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축제교회 영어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 종일 무엇에 집중하셨나요? 이백이십칠 번째 시편 삼십사 편이네요. 지난주에도 삼십사 편 아니었나 싶은데 아니었나요? 오늘은 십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개역개정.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쉬운 성경. 의로운 사람들이 부르짖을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그들을 건지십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사람 곁에 계시고 낙심한 사람들을 붙들어 주십니다. 의로운 사람에게도 어려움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모든 어려움에서 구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엔아이브이 보죠. The righteous cry out. 의로운 사람들이 cry out, 부르짖습니다. 외칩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소리 높여 구합니다. And 그리고 그러면 the Lord hears them. 그렇게 되면 주님께서는 그들을 들으십니다. 그들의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십니다. 듣는다는 얘기는 단순히 귀가 듣는 건가요? 그들의 마음을 아시겠죠. 그들의 통회하는 마음, 상한 마음, 하나님도 똑같이 느끼신다는 이야기를 The Lord hears them. 주님께서는 그들을 들으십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He delivers them from all their troubles. 여호와께서는, 주님께서는, the Lord께서는 delivers them. 여기서 deliver는 배달하다가 아니라 무엇에서 장소를 옮기는 거죠. 네. 그들을 옮기십니다. 어디서부터? From all their troubles. 그들의 모든 환난, 어려움, 역경 속에서부터 그들을 옮겨내 주신다.
The Lord is close to the brokenhearted. Brokenhearted는 마음이, 이 heart가 마음 또는 생각이 broken, 깨진 사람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낙심한 사람 또는 어, 상처를 입어서 정말 정말 어떻게 해볼 어, 용기는커녕 어, 어떻게 해볼 힘조차 내지 못하는 사람 뿐만 아니라 heart는 영어 문화권에서는 생각, 머리, 이성이라고도, 이성까지는 아니겠지만 생각을 이야기한다 그랬죠. 머리로부터 나오는 많은 것들. 그러면 어떤 한 상황 앞에서 그의 모든 사고가 붕괴돼 버린 것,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것, 박살난 것, 그러한 상태인 사람들에게 close, 가까이 계신다. 그들 곁에 계신다. 이죠. And 그리고 뿐만 아니라 saves those, 그들을 구해 주신다. 그 those가 누구냐면 who are crushed in spirit, 영에, 영적으로 crushed, 박살이 난 사람, 완전히 부서진 사람. Broken heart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내지는 조금 구분해서 한 번 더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영이 완전히 자기의 감정이나 생각이나 사고나 모든 것이 완전히 broken, 박살이 나서 심지어 영까지도 완전히 기력을 잃어버리고 그 존재마저도 희미해질 정도로 박살이 난 사람들을 saves, 구해 주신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들 곁에 계셔서 그렇게 된 사람을 구해 주신다 이 뜻이겠죠. 구해 주신다는 얘기는 무엇일까요? 그들에게 위로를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그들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힘이 되어 주시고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확실하게 보여주시고 뿐만 아니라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랑 곁에서 언제나 항상 늘 함께 하십니다. 그게 바로 close와 save 이 단어가 의미하는 거겠죠. A righteous man, 의로운 사람들이 may have many troubles. 의로운 사람들은 많은 어려움을 가질 수 있습니다. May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겠죠?
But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 Lord delivers him from them all. 그를, 여기서 그를 righteous man, 의로운 사람이죠. From them, 여기서 them은 뭔가요? Many troubles. 근데 many troubles를 them이라고 표현하면 되는데 them all이라고 한 번 더 강조해 줬습니다. 그럼 뭔가요? Many troubles가 아무리 많아도 그 많은 것 전부로부터 deliver, 건져내 주신다, 옮겨 주신다입니다. 하나, 그 어떤 상황도, 작은 상황도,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우리는 미처 깨닫지 못한 상황이라도 그것이 trouble이라면, 또 지금 이 순간 그에게 trouble이 아니더라도 혹 내일 또는 미래의 어느 날 trouble이 될 것 같은 상황이 지금 처했는데 그가 미처 깨닫지 못한다 하더라도 주님께서는 그것으로부터 그를 옮겨내 주신다. 에이엠피 보죠. When the righteous cry, cry가 for help. 뭔가 도움이 필요해서 간절히 부르짖을 때이죠. 뭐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에서 help, help 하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내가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정말 깜깜한 한밤중에 깊은 산속에서 아, 내가 실족해서 넘어졌을 때, 그래서 내 발이 바위 틈에 빠져서 도무지 내가 혼자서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정말 그 시간에 그 깊은 산중에 누가 다닐 사람도 없지만 혹여라도 누군가가 지나갈까, 산이 떠나가라 부르짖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 간절함이 바로 cry for help죠. 의로운 사람들, 여기서 그러면 왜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을까요? 주님이 의롭다라는 것을 알고 그러한 상황에 그를 도와줄 분은 주님밖에 계시지 않다라는 것을 아는 주님의 의로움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의로운 사람이며 그 주님에게 의탁하고 의지해서 cry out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의로운 사람인 겁니다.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면 세상에 도움을 청하고 또는 자기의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피해나 손해를 지불해서라도 자신의 어려움에서 나오려고 하겠죠.
그런 분들이라면 righteous라고 할 수는 없겠죠. 자, 이어집니다. The Lord hears. 주님께서는 들으시고 rescues them from all their distress and troubles. Rescue, 구해내 주시는 거죠. 네. 완전히 구해주는 겁니다. 이거는 그들을. 그래서 그들은 righteous죠. From all their distress. Distress가 뭔가요? 환난이죠. 역경. 어렵게 만드는 상황. And troubles, 문제들. 네, 그것들로부터 구해내 주신다. The Lord is near. 여기선 아까 엔아이브이의 close 대신 여기서 near라고 했죠. 같은 맥락입니다. 가까이 계신다. To the heartbroken. 약간 broken hearted. 엔아이브이는 했지만 여기서는 heartbroken 같은 겁니다. 반대로 해도 똑같은 거죠. And he saves those who are crushed in spirit. 같은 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crushed in spirit을 여기서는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Contrite in heart. 아, 마음속으로 깊이 후회하고 뉘우치는 사람. 어, 많은 경우 어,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해서 회개하라는 것을 어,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치고 고백하고 이것을 회개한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시는데 그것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 회개하라는 것은 penitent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penitent, 그 회개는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는 것은 어, 어, 생각으로, 의식으로, 인지함으로, 그 머릿속에서 자기의 inside에서 하는 거를 어, penitent라고 합니다. 그런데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해서 영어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repent로 되어 있습니다. repent도 똑같이 회개하는 건데 repent는 penitent랑 다른 것이 그 회개한 것을 깨닫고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행동에 옮기는 것이 repent입니다. 행동을 반드시 옮겨야 합니다. 자기가 그 잘못한 것을 깨달은 것을 다시는 하지 않도록 하는 것. 네. 그게 repent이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contrite in heart는 뭐에 가깝습니까? penitent에 가깝죠. 마음속으로 자기의 생각으로 사고로 contrite, 후회하는 것, 뉘우치는 것. 이건 penitent에 가깝습니다. 또 이어지죠. Truly sorry for their sins. 그들의 죄에 대해서 진심으로 깊이 sorry, 어, 잘못된 것을 아는 것. 네. 이것을 crushed in spirit. 아까 엔아이브이에서 제가 했던 표현과는 조금 또 다른 표현을 쓰고 있죠. 그러니까 자신의 죄, 자신의 잘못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를 깨닫고 후회해서 그것에 대해서 아, 내가 얼마나 죄인이었던 건가, 얼마나 죄인이었던가라고 뉘우치는 바로 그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Saves, 구해준다. 그 죄에서 구해준다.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다라는 의미이겠죠. 자, many hardships and perplexing circumstances. Circumstance는 어떤 상황입니다. Hardship은 아주 음, 어렵게 만드는 상황이죠. Hardship, 아주 고된 상황, 아주 매서운, 네, 아주 진짜 따끔한 상황들, 정말 정신이 바짝 들게 하는 상황들, 이게 hardship circumstances. 또는 perplexing은 뭔가요? Perplexing은 당황스럽게 하는 겁니다. 어, 정말 그럴 줄은 전혀 몰랐는데 갑자기 당황스러워. 네, 참 제가 지난주 화요일 날 자전거를 타다가 네, 완전히 땅바닥으로 꼬꾸라졌는데 이 아주 당황스러운 상황이죠. 아주 곤혹스러운 상황입니다. 물론 hardship한 상황이기도 했지만, 네, 아무튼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 세상에 살면서 이러한 경우 잊지 말아야 하는데 없습니다. 누구나가 한 번쯤 또는 정말 종종 꽤 자주 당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 물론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 자, 어쨌든 자, 그러한 상황에서 그러한 상황들은 confront, 아, 맞선다, 대항한다 입니다. 무엇을? The righteous, 의로운 사람들을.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입니까? 의로운 사람들은 hardship and perplexing 한 circumstance 앞에 늘 맞닥뜨려진다라는 뜻이겠죠. 근데 주어를 좀 주어하고 뒤에 목적어를 바꿨죠. But 그러나 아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 Lord 주님께서는 rescues him from them all 그, 그 모든 hardship and perplexing and circumstances 모든 상황들로부터 rescues 구해 주신다. 우리 주님이십니다. 씨제이비 보죠. The righteous 의로운 사람들은 cried out 외쳤습니다. And Adonai heard. 그리고 주님 여호와께서는 들으셨습니다. And he saved them from their troubles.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그들 모두를 구해내 주셨습니다. 여긴 전부 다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과거형을 썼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잖아요. 그렇죠? 또는 이 시편 기자는 왜 이걸 과거형을 썼을까요? 특히 씨제이비는 왜 이걸 과거형으로 번역했을까요? 이 씨제이비의 J는 Jewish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시편을 읽으면서 왜 과거형으로 번역을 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해 줄 거라고 약속을 하셨다면 지금 현재 자신들은 트러블에 있다 하더라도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해 주셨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것을 지금 이 시편 삼십사 편 십칠 절을 통해서 그들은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전에는 현재형이었습니다. 특히 엔아이브이는 현재형이었습니다. 네, 조금 전에 에이엠피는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만 참고로 왜 어, 제가 좀 전이랑 페이지가 넘어가면서 녹음을 하기 때문에 다시 넘어가면 이 녹음이 끊어져요. 네, 그런 조금 단점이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씨제이비는 Jewish, 유대인들은 이 시편을 번역할 때 과거형으로 했다. 왜? 이미 하나님께서 구해 주셨다라는 약속을 분명하게 확신으로 믿기 때문이다. 네. Adonai is near. 여기서 near 나오죠. Those with broken hearts. 뭐 똑같은 겁니다. Broken hearted, heartbroken 같은 겁니다. He saves those whose spirits are crushed. Is crushed. 똑같은 거죠. 그들의 영혼이 crushed, 박살난 사람들을 saves, 구해주신다. The righteous person suffers many evils. 많은 음, 악한 것들로부터 suffers, 고통받는다. 누가? Righteous, 의로운 이들은, 의로운 사람들. 여기서 의로운 사람들 다시 누구? 여호와를 신뢰하고 여호와를 의지하고 그에게 모든 것을 의탁하는 사람들. 여호와가 의로운 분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 믿는 사람, 확신하는 사람. 그래서 늘 여호와께 부르짖는 사람이 누구다? Righteous다. 그들을 evil, 악, 악한 것들은 고통을 그들에게 고통을 준다. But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Adonai rescues him out of them all. 자, NET 보죠. The godly cry out. 여기서 이제 현재형 나오죠. Godly. 여기서 godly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 하나님처럼 사는 사람들. 그래서 godly 단 소문자로 썼습니다. 대문자 쓰면 안 되죠. 대문자는 하나님입니다. 네. 하나님처럼 사는 사람, 하나님을 따르며 사는 사람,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 하나님을 늘 경외하며 사는 사람들이 godly입니다. 의로운 사람들이죠. Cry out, 외칩니다. 부르짖습니다. And 그리고 그러면 the Lord hears, 듣습니다. He saves them from all their troubles. The Lord is near the brokenhearted. He delivers those who are discouraged. Discouraged. 완전히 용기를 잃어버린 사람들, 낙심된 사람들, 좌절한 사람들, 낭망한 사람들, 털썩, 털썩 땅에 주저앉아 버린 사람들, 눈에 초점을 잃어버린 사람들.
여러분, 힘내십시오. 아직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 더더욱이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일어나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 discouraged 된 분이시라면 여러분, 주님을 보십시오. 항상 곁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의 손을 잡으시고 주님의 안기십시오. 자, 이어집니다. The godly face many dangers. 신실한 사람들, 의로운 사람들은 face, 향합니다. 아까 confront랑 거의 같은 맥락입니다. confront는 마주 대하는 거고 face는 마주 보는 겁니다. Many dangers, 많은 어려움에 face, 직면한다. 직면한다 표현 좋네요. 직면, 면이 얼굴 면자죠. 바로 직접 얼굴을 닿아서 본다. 그게 face many dangers. 여기서 face는 얼굴이 아니라 대한다입니다. 마주 대하다. But 그러나 the Lord saves them from each one of them. All, them all과 달리 여긴 each of them. 각각 그것이 어떤 것이든 아까 all은 전부 다를로부터 구해준다고 여기선 각각으로부터 each of them, 하나도 빼먹지 않고 every single of them 로부터 Lord saves, 하나님은 구해주신다. 더블유이비입니다. The righteous cry, and Yahweh hears and delivers them out of all their troubles. Yahweh is near to those who have a broken heart and save those who have a crushed spirit. Many are the afflictions of the righteous. Affliction이 뭔가요? 고통이죠. 고통에. 근데 고통 중에서도 고통의 중심, 원인, 이유가 근본, 고통의 시작이 되는 것. 그게 affliction of the righteous입니다. 그러면 뭔가요? 그 의로움의 많은 것들은 의로움에게 고통이 되는 이유, 원인이 된다, 시작이 된다. 그 무슨 말이냐면 의롭게 되면 많은 것들이 그 의롭게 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이유만으로 그들의 삶이 어려워진다라는 겁니다. 핍박받고 핍절하고 곤혹스럽고 빈곤하고 음, 이렇게 된, 의롭게 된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은 많은 환난, 어려움, 고통 속에 빠지게 된다. But 그러나 Yahweh delivers him, 그를 out of them all, 그 모든 것들로부터 건져내 주신다. 아멘. 들으셨나요? 잘 들으셨나요? 요한복음 이십 장 잠깐 보고 가죠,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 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처형당하시고, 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준비되어 있던 동굴, 장사 지내는 동굴에 장사 지낸 바 되었고, 이제 날이 밝아서 네, 마리아가 예수님을, 예수님의 시, 시신을 다시 닦아드리고 향을 붓고, 그래서 예수님 가는 길을 어, 정말 향기나는 길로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가죠. 무덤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 혹 어떻게 되었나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는 상황이 십일 절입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을 바라보았다가 예수님께서 십자가 처형당해 돌아가시고 이제 마리아의 삶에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의지할 분도 계시지 않고 희망도 없고 소망도 끊어지고 음, 정말 아무것도 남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무덤 밖에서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울음이 얼마나 북받쳤던지 무덤 안을 들여다보는 그 순간에도 그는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덤 안을 들여다봅니다. 예수님의 흔적을 보기 위해서 이제 자신의 삶을 다 정리하면서 예수님이라도 보내드리기 위해서. 그런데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죠. 천사가 마리아에게 얘기를 하죠. 아, 그래서 마리아가 그 얘기를 듣고 이상히 여길 때 뒤에서 예수님이 나타나는데 마리아는 그게 예수님인 줄 모르고 예수님은 왜 그러느냐라고 물을 때 마리아가 대답하죠. 우리의 주님의 시신이 없습니다. 누가 치웠나 봅니다. 당신은 혹시 압니까? 라고 대답을 하는데 이 대답을 할 때까지 마리아는 예수님이 떠난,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빈자리를 보면서 대답을 합니다. 아직도 마리아의 마음은, 마리아의 모든 것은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그 빈자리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이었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도 모자라 이제는 예수님의 시신마저도 없습니다. 사라졌습니다. 그 낙심하는 마음으로 대답을 하지만 결국은 대답한 자에게 돌이켜 보아야 되기 때문에 돌이켜 보죠. 그리고 그런 예수님을 보지만 그게 예수님인지 마리아는 못 알아봅니다. 여러분, 늘 예수님은, 주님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나 항상 우리 곁에 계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게 아닌지, 우리가 righteous하고 godly한 사람이라면, 아니 우리의 본질은 righteous하고 godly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은혜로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신 그것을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늘 우리는 느껴야 합니다. 자, 그러더니 결국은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라고 마리아를 부르죠. 그때 마리아가 선생님, 라보니 하면서 예수님인 줄 깨닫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처했을 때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 그에게 cry out, 부르짖으면 그가 들으시고 우리를 구해내 주시기 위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바로 이 순간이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고침을 받고 나음을 받고 위로를 받고 회복되는 순간입니다. 바로 우리를 환난에서 deliver, rescue, save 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의 매 순간순간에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여가는 우리의 삶의 체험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께서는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뒤에, 우리 곁에 계시는 예수님을 느껴 아는 우리의 매일의 삶이 되기 바랍니다. 네. 현대인의 성경 한번 볼까요? 의로운 자들이 부르짖으면 여호와는 들으시고 그들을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죄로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신다. 의로운 사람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그를 건지신다.
새번역입니다. 의인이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시고 그 모든 재난에서 반드시 건져주신다. 주님은 마음 상한 사람에게 가까이 계시고 낙심한 사람을 구원해 주신다. 의로운 사람에게는 고난이 많지만 주님께서는 그 모든 고난에서 그를 건져주신다. 새번역에서는 모든 재난이라고 표현했네요. 네. 끝으로 우리말 성경입니다. 의인들이 부르짖으면 여호와께서는 그 소리를 들으시고 그 모든 고난에서 그들을 건져내십니다. 여호와께서는 마음이 상한 사람들 곁에 계시고 뉘우치는 마음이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십니다. 의인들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고난에서 건져내십니다. 아멘. 네, 여러분 여호와께 부르짖으십시오. 항상 우리 곁에 계신 여호와를 아십시오. 느끼시고 그의 살아계심을, 그의 의로우심을 확신하시고 믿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러셨죠. 영생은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요. 여기서 영생이라는 것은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영생을 얻을 수 없겠죠. 그럼 우리의 믿음은 뭔가요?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게 바로 믿음이 아닐까요? 그 맥락이 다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영생이 없습니다. 영생과 믿음은 그러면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삼십사 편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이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께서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것을 알게 된 여러분, 이 땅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주에 뵐게요.